꼬꼬마 레인저. 꼬꼬마 동산에 아침이 밝았어요. 그런데 오늘은 아주 특별한 손님이 방문을 하셨네요.
이게 아버지도 없는 게 까불어. 바보야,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. 이게 아버지도 없는 게 까불어.
그런데 이 녀석 인성이 어떻게 된 건지 계속 패드립을 치네요.
바보야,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.
기철이 친구, 그러면 안 돼요.
이게 아버지도 없는 게 까불어.
더 이상 안 되겠어요.
바보야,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.
꼬꼬마 레인저들, 기철이를 해치울 준비 됐나요?
이게 아버지도 없는 게 까불어.
그럼 어서 출동해서 인성 쓰레기 기철이를 가루로 만들어줘요.
꼬꼬마 텔레토비 시간이에요.
안녕.
보라돌이, 뚜비, 나나.
보라돌이, 뚜비, 나나.